지금 저게 진짜라고요? 제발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여기 한국에 막 도착한 한 외국인 여성이 자신의 매니저에게 저게 진짜냐며 분노를 터뜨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니저는 오히려 흐뭇한 표정을 보이더니 가까이 가서 직접 확인을 해보라며 길을 비켜주는데요. 그렇다면 대체 그녀는 한국에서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출신의 아렌이라고 합니다. 덴마크의 한 영화 관련 소속사에 취직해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모델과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저는 얼마 전 제 직업을 포기하고 한국으로의 이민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한국을 경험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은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이고 영향력도 많이 없는 국가인데 뭐가 있겠어라는 하찮은 생각을 가지고 있던 저는 얼마 전 작품 활동이 끝나 공백기를 가지게 되었고 매니저의 추천으로 함께 한국 여행을 시도하게 되었는데 이것이 곧 제 인생을 바꿔버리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평소 매니저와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신뢰를 가져왔던 저였지만 뜬금없이 작은 나라인 한국으로 여행을 가면 그곳에서 또 특별한 활동을 하거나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은 물론 현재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고 치안이 안전한 나라라던 매니저의 말을 저는 도통 믿을 수가 없었는데요. 그렇게 저는 매니저의 강제적인 제안에 따라 별다른 짐도 챙기지 않은 채 한국으로 향하게 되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덴마크로 다시 돌아와 어떤 배우 활동을 이어나갈지 그 생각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나 하찮게 여겨왔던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곧바로 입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일단 한국은 덴마크와 다르게 공항의 크기부터 정말 압도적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너무나 신기했던 것은 공항 이곳저곳에 잠을 잘 수 있는 수면시설이 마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유럽 국가 중에서도 치안 시스템이 어느 정도 자리 잡혀 있다고 알려졌던 덴마크이기는 했지만 실제 덴마크에서 나고 자라온 저에게는 자신의 소지품 심지어는 여행 가방까지 옆에 팽개쳐두고 수면시설에서 잠을 자는 한국인들의 모습은 너무나 위험해 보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한국인들은 남의 물건을 탐하려는 생각조차 없는 것은 물론 애초에 한국에서는 치안의 위험성 자체가 없는 듯 너무나 편안하게 비행시간 직전까지 수면을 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특히나 공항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수면실 자체의 퀄리티도 마치 하나의 호텔처럼 너무나 선진국의 인프라처럼 보였습니다. 입을 벌리고 깜짝 놀라고 있는 저에게 매니저는 저게 바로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는 차원 자체가 다른 나라라는 이유라며 공항 이곳저곳을 소개해줬고 그렇게 마주할 수 있었던 인생 최초 한국의 공항은 공항에서의 모습뿐이기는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 왜 한국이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민을 선택하는 선진국인지 그 이유를 확실히 알 수 있었죠. 심지어 더욱 신기했던 것은 바로 공항 내부에 있던 푸드코트였는데요. 사실 덴마크의 공항 내부에도 푸드코트가 있기는 하지만 음식 재료를 훔쳐가는 공항 노숙자와 범죄자들이 많아 제대로 된 양질의 식사를 하기는 매우 힘든데 한국은 단순한 푸드코트부터 프랜차이즈 식당까지 공항 전체를 도배해버린 듯 너무나 활기차게 운영이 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한국의 공항에서는 그 어떤 국적의 사람들이라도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고 양질의 식사가 가능했고, 이는 그저 공항 출발 전 오트밀만을 먹을 수 있는 덴마크의 수준 낮은 공항 식당가와는 차원이 다른 모습이었죠. 어떻게 보면 한국인들에게는 매우 평범하고 별것 아닌 모습일 수 있었겠으나 이러한 도시 인프라의 모습을 처음 마주한 저에게는 그 순간부터 한국의 모든 것들이 신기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매니저는 한참 동안 공항 구경을 하는 저에게 일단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버스터미널로 향하자는 말을 했고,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대체 그게 무슨 소리냐며 당황하고 말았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공항이기에 버스터미널이 존재할 수 없는 위치였던 것은 물론 덴마크에서는 공항 인근 버스터미널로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택시를 타고 일차적인 이동을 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매니저는 당황하고 있던 제 얼굴을 보더니 한국의 공항은 버스터미널뿐만 아니라 단순한 기차와 지하철, 심지어는 택시와 리무진 서비스까지 동시다발적인 교통편이 전부 공항 직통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미친 설명을 이어나갔는데요. 그저 그런 평범하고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했던 한국은 아무래도 제 상식을 초월해버린 도시 시스템과 국가 부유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고, 그렇게 인생 처음 마주할 수 있었던 공항 직통 버스터미널은 그 자체의 모습만으로 제게 압도감을 선사했습니다. 공항과 버스터미널은 바로 내부 통로로 연결되어 너무나 편하게 고속버스를 타러 갈 수 있었고, 내부 통로 때문에 외부의 날씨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것은 물론 가는 동안 최첨단 무빙워크마저 설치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기까지 했어요. 특히나 한국의 버스터미널은 주위의 노숙자들도 전혀 보이지 않았고 눈에 보이는 버스들 또한 전부 깔끔하고 크기도 커서 마치 미래도시를 보는 듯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눈앞에 기가 막힌 장면들을 찍기 위해 휴대폰 카메라를 꺼냈고 곧바로 카메라 어플을 켜서 한국의 모습들을 카메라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휴대폰에 블랙스크린이 뜨더니 갑자기 아무런 동작 버튼이 눌려지지 않으며 오류가 발생하고 말았는데요. 덴마크에 있을 때부터 가끔 오류가 발생하기는 했지만 한국에 도착하면 무조건 소속사와 대본 연습을 유선상으로 받아야만 했던 저는 핸드폰이 먹통이 되어버린 상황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제 매니저 또한 어디서 휴대폰을 잃어버린 것인지 자신 또한 아무리 찾아봐도 휴대폰이 없는 것 같다며 난리를 치기 시작했고, 그렇게 저와 매니저는 한국에서 완전히 고립되고 말았죠. 소속사와 소통을 해야 되는 것은 물론 매일매일 휴대폰 카메라로 제 모습을 찍어 대본 연습과 표정 연습을 해야만 했던 저에게는 곧바로 덴마크로 귀국해야 될 정도로 중대한 문제였고, 저는 그만 알 수 없는 억울함에 눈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저 멀리서 한 한국인 여성분이 다가오더니 저에게 도움이 필요하냐며 따뜻한 말을 걸어왔는데요.
어느 정도 한국말을 할 줄 알았던 매니저는 저 대신 그 한국인 여성분과 소통을 했는데 약 오 분 뒤 매니저는 눈이 엄청나게 커지며 빨리 저 사람을 따라가야 된다고 호들갑을 떨기 시작했습니다. 매니저는 자신도 처음 알게 된 시스템인데 한국의 공항에서는 휴대폰 분실 피해자들을 위해 무료로 임대폰을 대여해주는 서비스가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는데요. 상식적으로 비싸도 엄청나게 비싼 휴대폰을 무료로 대여해준다니 이건 덴마크에서는 들어본 적도 없는 미친 서비스였던 것은 물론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만약 휴대폰을 빌린 사용자가 휴대폰을 들고 도망가 버리면 서비스 자체가 유지가 안 되는 상식 밖의 시스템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항 직원을 따라 이동한 그곳에는 정말 놀랍게도 수백 대의 최신 기종 휴대폰들이 깔려 있었고 심지어 자동으로 국가 유심개통과 지피에스 기능까지 설치해준다는 영어가 적혀 있더군요. 그리고 저는 그 순간 오직 한국만이 가능한 이 말도 안 되는 휴대폰 대여 서비스에 그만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이미 그곳에는 저뿐만 아니라 다양한 외국인들이 정체불명의 신청서를 작성하고 최신 기종 휴대폰을 받아가며 기뻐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너무나 궁금한 마음에 그들 중 한 명에게 혹시 휴대폰을 잃어버려서 이곳으로 온 것이냐고 물어보았고 다시 돌아온 그녀의 대답은 충격과도 같았습니다. 혹시 저와 마찬가지로 휴대폰을 잃어버리셨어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저희 같은 외국인들을 위해 무료 휴대폰 대여 서비스가 있다고 했어요. 저도 믿지는 않았지만 지금 제 손에 있는 휴대폰을 보세요. 만약 다른 나라였다면 제 여행은 곧바로 끝났겠죠. 어서 가보세요라며 너무나 기쁜 표정으로 한국을 극찬하기 시작했는데요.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 같은 그녀의 안도한 표정에 저는 한국이 이렇게나 대단한 나라였구나라는 현실을 느껴버리고 말았고 그동안 덴마크에서 살아왔던 인생의 가치관이 흔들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나 획기적이고 편리한 서비스이기는 하지만 이것은 오직 전 세계에서 치안의식과 시민의식이 제일 좋은 한국만이 가능한 불공평한 서비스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이죠. 만약 덴마크에서 이런 휴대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제공했다면 단 하루 만에 모든 덴마크인이 휴대폰을 하나씩 받아가서 중고거래 사이트에 팔아버릴 것이 분명했지만 한국인 직원분은 한국에서는 회수율이 백 퍼센트라는 말과 함께 오히려 편하게 사용을 해준다면 너무나 고마울 것 같다며 저에게 휴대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제공해주기 위해 힘써주셨는데요. 대가 없는 친절이라는 것은 유럽에서는 절대로 통하지 않는 정론과도 같았지만 한국은 이를 크게 비웃기라도 하듯 자신들의 뛰어난 시민의식과 치안의식을 뽐내며 그것을 베이스로 하는 편리한 서비스들이 이미 상용화되어 많은 관광객들에게 제공되고 있었죠. 매니저 또한 한국 여행을 몇 번이나 왔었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서비스는 정말 처음 본다며 기겁했고 저 또한 시민의식이 없다면 절대적으로 불가능한 한국의 무료 임대폰 서비스에 계속해서 감탄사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휴대폰들이 전부 고물이 아닌 최신식 기종이라는 사실은 눈으로 보면서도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죠. 그렇게 저와 매니저는 한국의 놀라운 인프라 서비스에 감탄하며 신청서에 서명을 마쳤고 대여 휴대폰을 반납하고 싶을 때에는 가까운 지하철역에 회수함에 그저 넣어놓고 가기만 하면 된다는 한국인 직원분의 말에 한국이 정말 살기 좋은 나라라는 생각만이 머리에 가득 차고 말았습니다. 덴마크에서 구매했던 낡은 휴대폰과 달리 한국의 최신 기종 임대폰 서비스는 무료 휴대폰이라고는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쾌적했고 저는 한국인들의 대부분이 최신 휴대폰만을 사용하고 있는 공항의 모습에 그때부터 한국은 다른 나라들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한 부유 국가이자 시민의식 선진국이 맞구나라는 결론을 내려버리게 되었죠. 생판 모르는 저와 같은 외국인들에게도 이러한 고가의 휴대폰을 덥석 빌려주다니 이건 도저히 상식을 파괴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한국의 선진국 시스템이 분명했거든요. 그렇게 저와 매니저는 간단히 휴대폰의 세팅을 마친 뒤 예약해놓았던 숙소로 이동하기 위해 다시 버스터미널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매니저와 함께 고속버스 자리에 앉은 바로 그 순간 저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촉감에 당황하고 말았는데요. 왜냐하면 좌석에는 승용차와 똑같은 열선이 깔렸는지 좌석 그 자체만으로 매우 따뜻한 온도를 자랑하고 있었던 것은 물론 자리마다 커튼까지 쳐져 있어서 서로가 너무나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처음 보는 버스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놀라움도 잠시 이리저리 따뜻한 좌석에 깜짝 놀라 구경만 하던 저는 고개를 든 순간 눈을 의심하고 말았죠. 왜냐하면 제 눈앞에는 비행기 내부와 동일한 영화 관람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고 그 바로 밑에는 다양한 크기의 콘센트들과 휴대폰 충전선까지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랬습니다. 한국의 고속버스에서는 충격적이게도 버스를 타고 가면서 휴대폰의 충전이 가능했던 것이었고 심지어 긴 시간 동안 지루하지 않게 영화 관람마저 할 수 있는 엘시디 스크린이 좌석 바로 앞에 설치되어 있었던 것이었죠. 이건 덴마크의 낡은 버스들만 탑승해오던 저에게는 신세계와 다름이 없었고 매니저 또한 지금 눈앞에 스크린이 보이냐면서 저보고 빨리 영화를 관람해보라는 호들갑을 떨더군요. 그런데 한국에서의 생활편의 시스템 놀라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영화를 관람하기 위해 버튼을 조작하던 저는 영화를 틀면 소리가 나올 텐데 그게 남들에게 피해가 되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번쩍 들었거든요. 만약 다같이 영화를 관람하는 영화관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았겠지만 이곳은 버스 내부의 영화관이나 다름이 없었고 이는 그저 편안하게 잠을 자거나 영화를 보기 싫은 사람들에게는 소음의 피해를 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화면을 쳐다보며 생각에 잠겨있던 저는 순간 스크린 바로 옆에 작은 구멍을 발견했는데요. 그리고 그 구멍을 손으로 건드린 순간 저는 한국의 끔찍한 창의성과 놀라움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에는 저와 같은 영화 관람 관객들을 위해 작은 이어폰과 함께 알코올 티슈가 들어있었고 저는 놀랍도록 고객을 배려하는 한국 고속버스 시스템의 인프라에 기겁하고 말았죠. 많은 사람들이 이어폰을 쓰는 걸 배려했던 것인지 그곳에는 이어폰 착용 부분을 닦을 수 있는 알코올 티슈마저 갖춰져 있었고 이는 그저 아무것도 제공되지 않는 덴마크의 버스와는 수준 자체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커튼을 친 다음 좌석에 편안하게 기대 대여받은 휴대폰을 충전하면서 영화를 보고 있으니 마치 천국처럼 느껴질 정도였는데요. 만약 덴마크였다면 거의 한 시간이 넘는 지루한 거리를 그저 잠만 자거나 창밖을 바라보며 멍을 때리고 있어야만 했을 텐데 한국의 이러한 놀라운 고속버스 편의시설들은 그 지루한 시간을 다 날려버릴 수 있을 정도로 안락하고 편안했습니다. 특히나 좌석에 있던 스크린 화면과 이어폰은 유럽권의 나라들이었다면 고속버스에서 하차하는 그 순간 모두 도난당했을 비싼 물품들이었을 텐데 한국에서는 그 누구도 이러한 물품을 노리지 않는지 도난에 대한 위험성마저 전혀 없어 보이더군요. 고속버스 내부의 시스템 또한 휴대폰 대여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한국인들의 놀라운 시민의식이 없다면 유지조차 되지 않는 편리한 인프라 방식이었고 저는 바로 그 순간부터 한국이 다른 나라들보다 뛰어난 이유가 경제적 부유함이나 단순 기술력이 아닌 한국인들이 그동안 지켜오고 있는 뛰어난 선진국 시민의식이 있기에 모두가 가능했다는 진리의 사실을 깨닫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아무리 부유한 나라인 미국이라고 해도 고속버스 내부에 이처럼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제공되고 영화까지 볼 수 있는 스크린이 있다는 사실은 들어보지조차 못했기에 그 어떤 나라도 한국을 따라 할 수 없는 것은 물론 오직 한국만이 다른 나라들과 차별화되어 있는 독보적 국가인 이유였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는 고속버스를 타고 가면서 만약 이렇게 살기에 편리하고 시민의식도 좋은 나라에서 계속해서 살아간다면 인생이 어떻게 바뀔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으로 오기 전까지만 해도 이런 생각은 예상조차 하지 못했는데 한국을 단 한 번 경험한 저조차도 한국으로의 이민을 꿈꾸고 있을 정도이니 다른 외국인들 또한 한국으로의 이민을 고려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 보였죠. 치안이면 치안, 인프라면 인프라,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경제부유 시스템까지 한국은 그 어느 하나 다른 나라들과 비교조차 되지 않는 특별한 수준에 도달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다 보니 저는 애초부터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인들이 너무 부러워질 정도였죠. 어쨌든 그렇게 약 한 시간 정도를 이동해 숙소 근처 터미널에서 저는 매니저와 함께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매니저는 일단 숙소로 들어가기 전 한국인들의 소울푸드인 삼겹살과 김치를 먹으러 가자고 했고 저는 한국의 생활 인프라나 시민의식도 놀라웠는데 한식은 도대체 또 어떤 놀라움을 줄까라는 생각을 가진 채 삼겹살집으로 향했습니다. 늦은 저녁 시간이었지만 역시나 한국은 저녁 시간의 치안은 전혀 상관이 없는지 오히려 낮보다 더욱 많은 사람들이 활기차게 움직이며 거리를 채우고 있었고 저와 매니저는 약 십 분 정도 걸어 매니저가 미리 예약해놨던 고깃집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저는 식당 안에 들어가자마자 기괴한 장면에 그만 헛웃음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수십 명의 사람들이 고기를 구워 먹는 고깃집이었지만 어째서인지 고기 굽는 연기가 눈에 전혀 보이지 않는 것은 물론 냄새조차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저는 한국을 어느 정도 경험해왔던 매니저에게 한국의 고깃집은 대체 무슨 비결을 쓰길래 연기가 전혀 보이지 않냐고 했고 그 뒤에 돌아온 매니저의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저의 질문에 작은 웃음을 보이던 매니저는 갑자기 지렁이처럼 생긴 한 물건을 가르치더니 한국은 대부분의 고깃집에 저게 설치되어 있다는 놀라운 설명을 했는데요. 그랬습니다. 그건 오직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테이블 전용 환풍기였고 이미 많은 한국인들이 고기를 구우면서 그 최첨단 환풍기를 고기에 가까이 접촉하고 있었죠. 덴마크에서는 단 한 번도 보지 못한 물건에 저는 큰 충격을 받고 말았지만 매니저는 오히려 한국에서는 저게 없는 고깃집이 아마 거의 없을 것이라며 빨리 테이블에 앉자며 저를 재촉했는데요. 아무래도 한국은 사람들의 불편함에는 절대 참지를 못하는 듯 생활 반경의 모든 불편거리를 해결할 수 있는 장치들을 도시 곳곳에 설치해둔 것 같았습니다. 덴마크에서는 고기를 직접 굽는 식당에 가면 연기가 너무 많이 나서 눈이 아프고 코가 메웠는데 한국은 이처럼 엄청난 아이디어인 간이 환풍기를 테이블마다 설치해버리니 이러한 문제가 전혀 생기지 않았거든요. 한국인들에게는 너무나 평범한 식당의 모습이기는 하겠지만 이걸 처음 경험한 외국인인 저에게는 한국에서의 계속된 놀라움에 이제는 혀를 내두를 정도였어요. 그렇게 저와 매니저는 삼겹살구이 세트를 시켰고 주문을 하자마자 곧바로 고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고깃집은 더욱 특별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가게 주인분이 직접 삼겹살을 구워주시면서 잘라주시는 서비스였고 저는 덴마크에서는 레스토랑에서만 겪을 수 있는 tabling 서비스에 알 수 없는 감동이 밀려오기도 했습니다. 한국인 사장님은 저와 매니저에게 숙소 근처에 뛰어난 관광지들을 알려주시면서 고기를 직접 구워주셨고 그렇게 직접 구워주시는 고기와 마늘, 뛰어난 한식 반찬들을 먹으니 너무나 행복했어요. 만약 덴마크에서 이처럼 고기를 직접 구워주는 서비스를 요청했더라면 자칫 잘못했을 때 순간적으로 고기를 들고 도망가는 직원도 있었을 게 분명했는데 한국은 이러한 상황과는 거리가 전혀 먼 듯 식당 안에 한국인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대화를 주고받으며 구워주는 고기 서비스를 받고 있었죠. 심지어 난생 처음 먹어보는 삼겹살의 맛 또한 기가 막혔습니다. 사실 광고 촬영 때문에 아시아 국가 중 하나였던 중국을 방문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곳에서는 중국 전통요리라며 형체조차 알아볼 수 없는 이상한 고기를 주고 맛도 이상했는데 한국은 먹는 음식 모든 것들이 깔끔하면서도 감칠맛이 느껴지더군요. 매니저의 조언에 따라 상추 위에 삼겹살과 김치 그리고 마늘을 넣어서 먹으니 난생 처음 먹어보는 맛임에도 스테이크 그 이상의 맛이 느껴졌고 가격 또한 매우 저렴해서 한국에서만 살 수 있다면 저는 삼겹살을 매일매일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삼겹살을 맛있게 먹고 있던 바로 그 순간 고기를 구워주시던 사장님께서 테이블 위에 반찬들을 말도 없이 치우기 시작했는데요. 기분이 좋았던 저였지만 너무 무례한 사장님의 태도에 순간적으로 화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직 식사를 하고 있는데 왜 반찬을 다 치우시는 거죠? 제가 지금 외국인이라고 무시하는 건가요? 그런데 제가 이 말을 내뱉은 바로 그 순간 매니저는 폭소를 터뜨리며 손사래를 쳤고 사장님 또한 매니저에게 무슨 말을 듣더니 같이 손사래를 치며 웃음을 터뜨리셨는데요. 손에 반찬 그릇을 들고 있던 사장님께서는 곧바로 어딘가로 뛰어가시더니 제가 먹었던 반찬들을 다시 가득 채워주셨고 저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영문인가 싶어 상황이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국의 고깃집에서는 반찬을 무한으로 다시 채울 수 있는 마치 뷔페와 똑같은 리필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었고 사장님께서는 외국인인 저를 위해 직접 고기를 구워주시다가 반찬을 다시 채워주셨던 것이었죠. 또다시 한국의 뛰어난 인프라는 전혀 모르고 벌컥 화부터 내버린 창피함에 저는 고개를 들 수가 없었고 이에 더해 한국에서만 운영되는 반찬 무한 리필 시스템마저 더더욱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 덴마크였다면 이런 맛있는 반찬들이 전부 무한으로 리필이 되는 순간 길거리에 모든 노숙자들이 몰려와서 반찬을 통째로 들고 갔을 텐데 역시나 한국은 이러한 위험은 전혀 없는 듯 고깃집 근처는 평화로웠거든요. 심지어 고깃집 내부의 다른 한국인 손님들 또한 무한 리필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신이 딱 먹을 만큼만 알맞게 반찬을 들고 가는 모습은 눈으로 보면서도 당황스러웠습니다. 한국인들은 얼마나 부유한 상황을 유지하고 있는 것인지 이런 작은 반찬들은 조금만 먹어도 된다는 심리처럼 보였고 저는 그 순간 더 이상은 이해하기 힘든 한국이라는 나라의 위대함에 말문이 막히고 말았죠. 태어나서 처음 겪는 한국의 모든 것들이 저에게는 새로운 세상이나 다름이 없었고 이렇게 살기 좋은 나라가 존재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제가 덴마크 소속사 배우라는 사실조차 망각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삼겹살집에서의 행복한 저녁 식사를 마친 뒤 한국에서의 최고의 하루를 보낼 수 있었는데요. 그 후 호텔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소속사에 전화해 한국에서의 단기 이민 시간이 필요하다는 요청을 전했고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 허락을 받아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한국에서의 생활에 완전히 적응해 한국인 친구들도 많이 사귄 상태이지만 지금도 한국은 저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생활 인프라 시스템과 선진국 시민의식을 보여주는 행복한 나라죠.